연설입니까 형들? 우리 흑우방의 존버 흑우행님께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어제 연설 형들, 금리 인상 측면에서는 3월에 3번에서 4번 예상할 거다. 3월은 금리 인상 실제로 들어갈 듯하고 0.25보다 높게 잡을 가능성을 흘린다. 긴축재정 측면입니다. 긴축재정 상황은 더 지켜봐야 하고 빨라봤자 6월 14일 이후 가능성이 있다. 오늘의 파월 발표는 전반적인 어조는 시장 친화적인 비둘기파고요. 내용은 시장을 살리려고 금리 인상은 어쩔 수 없다라는 매파가 있습니다. 총 정리하겠습니다. 연준 기조 지금까지는 비둘기의 모습을 보였었는데 앞으로 매파적으로 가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악재의 요소로 작용할 거고 추세는 하락 예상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횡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흑우들의 반라, 존버 흑우방이었습니다.